연금은 많지 않습니다. 사치라고 할 만한 것도 하지 않습니다. 친구도 지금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도 지금 저는 혼자 사는 삶이 매우 평화롭고 충분히 행복하다고 느낍니다. 지금부터 제가 여러 실패를 겪으며 터득한 혼자 사는 매일을 행복하게 만든 10가지 비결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처음 기초연금 통지서를 봤을 때 저는 무심코 중얼거렸습니다. 어머, 이것뿐이야? 그때만 해도 어딘가 남일 같았습니다. 뭐, 저금도 좀 있고 지금까지처럼 해도 어떻게든 되겠지. 지금 생각하면 정말 어리석었습니다. 친구가 권하면 점심을 먹으러 가고 디저트 카페까지 갔습니다. 대형마트에서는 가격도 보지 않고 좋아하는 한과를 바구니에 담았지요. 지금까지와 변함없는 생활을 한 달 동안 계속한 뒤였습니다. 월말에 통장을 열었을 때의 일은 잊을 수 없습니다. 연금이 들어왔을 텐데 그만큼은 싹 사라지고 저금 잔고가 줄어들어 있었습니다. 이대로라면 몇 년도 안 되어 저금이 바닥나고 말 것이었습니다. 그때서야 비로소 제가 현실을 보지 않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날 밤 식탁을 치운 뒤 저는 가계부와 메모장을 펼쳤습니다. 월세, 아파트 관리비, 전기세, 가스비, 수도세, 식비, 병원비. 매달 반드시 나가는 돈을 적어 내려가고 하나씩 숫자를 넣어갔습니다. 관리비만 해도 겨울철엔 십몇만 원이 훌쩍 넘어가더군요. 그리고 저 자신에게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부족하다고 한탄하기보다 이 연금액 안에서 생활을 꾸려보자. 그 순간부터 생활의 기준을 딱 바꿨습니다. 외식은 월 1회만. 막연히 카페에 가는 것은 그만두었습니다. 장 보러 가기 전에는 냉장고를 보고 정말 필요한 것만 메모합니다. 마트에 가는 것은 저녁 7시쯤 마감 세일 시간대입니다. 반값 스티커가 붙은 돼지고기나 닭고기를 냉동실에 쟁여두면 그것만으로도 이게 있으면 괜찮아 라며 신기하게 마음의 여유가 생깁니다. 가계부도 세세한 항목을 적는 것은 그만두었습니다. 예산 내에서 쓴 날에 동그라미를 치는 그저 자신을 칭찬하는 노트로 바꿨습니다. 숫자를 보고 한숨을 쉬기보다 오늘도 잘 해냈다고 확인하는 편이 훨씬 오래 갑니다.
제가 한 것은 단지 이것뿐입니다. 남들 수준이 아니라 자신의 연금에 생활을 맞춘 것. 적자를 보고도 못 본 척하던 시절보다 지금이 훨씬 마음이 평온합니다. 거칠애를 그만두고 분수에 맞추는 편안함을 저는 이 나이가 되어서야 알 수 있었습니다.
예전에 저는 몇천 원이라면 괜찮겠지 생각하며 매일같이 카페나 편의점에 들렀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문득 깨달았습니다. 밖에서 마시는 커피는 주위 소음이나 시간에 쫓겨 의외로 제대로 맛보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요. 그래서 밖에서 마시는 것을 딱 끊고 그만큼의 돈을 집에서 마시는 조금 좋은 원두에 쓰기로 했습니다. 마트에서 제일 싼 믹스커피가 아니라 향이 좋은 원두 봉지를 바구니에 넣는 순간은 그것만으로도 마음이 설렙니다. 매일 아침 주전자에서 물이 보글보글 끓는 소리, 방 가득 퍼지는 진한 커피향, 마음에 드는 도자기 잔을 양손으로 감싸고 창밖을 바라보며 한 모금 마시면 카페에서는 느낄 수 없었던 깊은 만족감이 솟아오릅니다. 나 지금 굉장히 사치스럽네. 밖에서 5천 원을 내기보다 집에서의 한 잔에 마음을 담는다. 흩어져 있던 작은 돈을 나만의 농밀한 시간에 쏟아붓는다. 그것이 지금의 저에게 있어 가장 분수에 맞는 진정한 사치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어느 비 오는 날, 저는 장롱 서랍을 너무 세게 밀어 넣었습니다. 드드득, 싫은 소리가 나더니 손잡이가 조금 기울어졌습니다. 이제 이건 한계네. 그렇게 중얼거리고 그날은 과감하게 장롱 안 옷들을 전부 꺼내기로 했습니다. 온돌방 바닥에 옷을 펼쳐도 다 놓지 못해 의자와 침대에도 쌓아 올리게 되었습니다. 용케도 이렇게나 많이 쑤셔넣고 있었구나. 한 장씩 손에 들고 자신에게 물었습니다. 이건 지금의 체형으로 정말 입을 수 있는가? 이건 지금의 생활에서 정말 입을 일이 있는가? 그렇게 다시 검토해 보니 답은 금방 보였습니다. 어깨가 끼어서 포기한 블라우스나 몇 년이나 소매를 안 꿰은 겉옷, 살이 빠지면 입으려고 놔둔 원피스가 처분할 쪽으로 점점 쌓여갔습니다. 남긴 것은 허리 고무줄이 들어있어 움직이기 편한 바지 몇 벌과 빨아서 바로 마르는 면 티셔츠 몇 장, 그리고 외출용으로 조금 깔끔한 옷이 아주 몇 벌 뿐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장롱을 열었을 때 고를 옷이 적어서 맥이 빠질 정도로 편했습니다. 이거랑 이거, 그래, 오늘은 이걸로 됐어. 이것만으로 아침 준비에 걸리는 시간이 확 줄어들었습니다. 서랍도 가볍게 닫히게 되었고 장롱 앞에서 한숨 쉬는 일이 없어졌습니다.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움직이기 편하고 시장도 병원도 갈 수 있는 옷, 그것으로 충분하다는 것을 깨닫고 나서 옷 때문에 고민하는 시간이 거의 없어졌습니다. 옷장에 여유가 생기니 옷걸이도 꺼내기 쉬워지고 청소도 훨씬 간단해집니다. 옷을 줄이는 것은 참는 것이 아니라 아침의 망설임과 사소한 짜증을 줄이는 지혜라고 지금은 느낍니다.
일을 그만두고 얼마 되지 않았을 무렵 달력에 아무것도 적혀 있지 않은 날이 묘하게 불안하게 느껴지는 시기가 있었습니다. 아무것도 적혀 있지 않은 날이 계속되면 오늘은 무엇을 하며 보내야 좋을지 아침부터 어쩔 줄 몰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오후 노트를 한 장 펼쳐 페이지를 4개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아침, 오전, 오후, 저녁. 각각의 시간대에 하고 싶은 것을 하나씩 적어 넣기로 했습니다. 아침은 청소와 세탁, 오전은 재래시장 장보기와 조금 멀리 돌아가는 산책, 오후는 뜨개질과 독서, 밤은 라디오를 들으며 가벼운 스트레칭. 어느 것도 대수롭지 않은 것들 뿐입니다. 하지만 글자로 적은 순간 멍하니 있던 하루가 목적이 있는 하루로 바뀌었습니다. 그랬더니 신기하게도 좋아, 이대로 움직여보자 하는 의욕이 솟아난 것입니다. 다음 날 저는 노트를 한 손에 들고 움직였습니다. 장을 볼 때는 일부러 동네 공원을 지나는 길을 걸었습니다. 벤치에 앉아 아이들의 목소리를 들으며 바람을 느끼는 5분. 예전이라면 그저 시간을 때우고 있을 뿐이라고 느꼈을지도 모를 시간이 예정된 휴식이라고 생각하니 진심으로 편안해질 수 있었습니다. 집에 돌아와 오후에는 앞치마에 뜯어진 곳을 바늘로 수선했습니다. 밤에 노트 옆에 빨간 펜으로 표시를 하고 한마디만 덧붙입니다. 공원이 기분 좋았다. 앞치마가 깨끗해졌다. 누구에게 보여줄 것도 아닌 단 두 줄의 기록. 하지만 그 두 줄이 오늘도 하루를 제대로 살았다는 확실한 증명이 되었습니다. 예정이 없는 날은 텅 비어 외로운 날이 아닙니다. 내 마음대로 시간을 조립할 수 있는 새하얀 도화지 같은 것. 스스로 정한 하루를 하나씩 완료해가는 만족감이 혼자 사는 고요함을 기분 좋은 것으로 바꾸어 주었습니다. 60대 때까지만 해도 권유를 받으면 되도록 거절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경로당 모임, 등산 동호회, 당일치기 버스 여행. 예정이 꽉 차 있는 수첩을 보면 나에게도 아직 역할이 있는 것 같아 안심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집에 돌아와 가방을 놓자마자 녹초가 되어 주저앉아 그대로 눕는 날이 늘어갔습니다.
고맙긴 하지만 이대로는 몸도 돈도 버티지 못하겠어. 그렇게 느끼면서도 저는 한동안 거절할 용기를 내지 못했습니다. 무엇보다 큰 부담은 경조사비였습니다. 결혼식이면 10만 원, 장례식이면 10만 원. 한 달에 두세 번씩 경조사가 겹치면 연금의 절반이 봉투 안으로 사라졌습니다. 봉투에 돈을 넣으면서 이 돈이면 한 달 식비가 되는데 하는 생각이 자꾸만 들었습니다. 어느 날 오랜 지인이 당일치기 온천여행 안내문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지인은 기쁜 듯이 말했습니다. 이것가 온천이랑 식사랑 다 포함이래. 다 같이 가면 재미있을 거야. 종이에는 한정식과 큰 욕탕 사진이 나열되어 있었습니다. 마음이 흔들리지 않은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그만 물어보고 말았습니다. 전부에서 얼마 정도 들어? 금액을 듣는 순간 머릿속에 매달 연금액과 병원비가 떠올랐습니다. 한 번이라면 낼 수 있어. 하지만 이 즐거움 뒤에는 또 통장을 보고 한숨 쉬는 날들이 기다리고 있어. 그렇게 깨달았을 때 자연스럽게 거절의 말이 나왔습니다. 미안해. 지금은 오래 계속할 수 있는 생활을 가장 먼저 지키고 싶어. 이번엔 사양할게. 지인은 조금 아쉬워하면서도 웃으며 안내문을 가져갔습니다. 그날 밤 저는 스마트폰 연락처를 열었습니다. 1년 이상 연락 없는 이름, 만나면 항상 이야기 맞장구치라 바빠서 돌아오면 녹초가 되어버리는 상대. 상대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단지 지금의 저에게는 조금 무겁게 느껴지는 관계를 조용히 정리해 갔습니다. 화면에 이름이 하나 줄어들 때마다 마음이 조금씩 편해졌습니다. 친구 수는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대신 이웃과 나누는 안녕하세요, 오늘은 춥네요 같은 한마디가 전보다 따뜻하게 느껴지게 되었습니다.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친 옆집 할머니와 나누는 짧은 인사. 동네 슈퍼 아주머니가 건네는 오늘 시래기 싱싱해요 하는 한마디. 이름도 잘 모르는 깊이 파고들지 않는 관계. 지금의 저에게는 이 웃는 얼굴로 목례를 나누는 정도의 바람 잘 통하는 거리가 무엇보다 편안하게 느껴집니다. 깊은 관계의 친구가 몇 명 있는지보다 무리하지 않고 지낼 수 있는 사람이 주위에 있는지, 그렇게 기준을 바꾼 덕분에 친구가 거의 없는 생활은 고독이 아니라 나에게 가장 맞는 인간관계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오후가 되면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 그저 시계바늘만 눈으로 쫓는 날이 늘어갔습니다. 그럴 때 과감하게 집에서 걸어갈 수 있는 도서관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걸어서 20분 정도, 계절마다 바뀌는 바람을 얼굴에 맞으며 걷는 것만으로도 기분 전환이 됩니다. 처음에는 어디에 뭐가 있는지 몰라 서가 사이를 서성거렸습니다. 어느 날 반납 카운터에서 책을 돌려줄 때 사서 선생님이 상냥하게 말을 걸어주었습니다. 큰 글자 책도 있어요. 저쪽 서가는 대활자본 코너라 글자가 크고 읽기 쉬운 책이 많아요. 안내받은 서가에는 글자가 크고 줄 간격도 넉넉한 책들이 꽂혀 있었습니다. 저는 무심코 말했습니다. 이거라면 밤에도 읽기 편하겠네요. 그 이후로 저는 그 서가에서 한 권을 골라 돌아오는 길에 공원 벤치에서 빌린 책을 조금 펼쳐보는 게 소소한 즐거움이 되었습니다. 바람을 느끼며 한 줄씩 이야기를 눈으로 쫓는 시간. 오늘도 새로운 세상을 접했다. 단지 그것만으로 돈으로는 살 수 없는 풍요로운 만족감이 가슴에 퍼집니다. 그리고 벤치에서 일어나 하늘을 올려다보며 천천히 심호흡을 합니다. 거기서부터 자신의 속도로 걸으며 자신의 보폭으로 멈추고 싶은 곳에서 멈춰섭니다. 오늘도 한 번은 바깥 공기를 마시고 내 발로 걸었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만으로 기분이 가벼워집니다. 가끔은 노인복지관에도 갑니다. 거기서는 무료로 운동기구를 쓸 수 있고 혼자서도 부담 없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러닝머신을 천천히 걸으면서 창밖을 내다보는 것만으로도 하루 운동은 끝입니다. 집에서는 라디오와 유튜브가 제 소중한 말동무입니다. 영상을 계속 보면 눈이 피로해지기 때문에 소리만 틀어놓고 설거지나 뜨개질을 합니다. 사람 말소리가 배경음악으로 깔려있는 것만으로 방안 공기가 훅 부드러워지는 것입니다. 도서관에서 마음을, 산책으로 몸을, 라디오로 정적을 채운다. 돈을 들이지 않아도 이 세 가지 조합이 있으면 한 달을 지루하지 않고 건강하게 보낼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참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혜를 짜내 즐기고 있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제 자신이 지금은 자랑스럽습니다. 계기는 겨울 아파트 관리비 고지서였습니다. 우편함에서 고지서를 꺼내 숫자를 본 순간 저도 모르게 한숨이 나왔습니다. 난방비가 포함되어 20만 원이 훌쩍 넘었습니다. 혼자 사는데 이렇게나 쓰고 있다니. 이걸 그대로 추웠으니까 어쩔 수 없지 라고 넘겨버리는 건 간단합니다. 하지만 이 어쩐지 부족해질지도 몰라라는 찝찝함이야말로 마음을 가장 지치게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우선 가장 잘 모르고 있던 휴대폰 요금부터 재검토하기로 했습니다. 통신사 대리점에서 솔직하게 상담했습니다. 영상은 집에서 와이파이로만 봐요. 전화도 가끔밖에 안 해요. 더 싸게 안 될까요? 그렇게 말하니 직원은 흔쾌히 요금제를 바꿔주었습니다. 결과는 월 2만 원 이상의 절약. 돌아오는 길에 손가락을 꼽아 계산했습니다. 1년에 24만 원. 이거라면 만일의 경우 병원비에 보탬이 되겠어. 보이지 않는 불안이 계산할 수 있는 대비로 바뀐 순간이었습니다. 난방 사용법도 바꿨습니다. 텔레비전에서 본 지혜를 빌려 보일러를 외출 모드로 설정하고 집에 있을 때만 온수 온돌로 방을 데웁니다. 창문에는 다이소에서 산 뽁뽁이 단열 시트를 꼼꼼히 붙였습니다. 무릎 담요와 전기장판을 조합하니 보일러 온도를 한두 도 낮춰도 생각보다 춥지 않았습니다. 수도요금은 욕조에 물을 조금만 받고 세숫대야기에 받은 물로 몸을 헹구도록 했습니다. 몇 달 뒤 관리비와 전기 고지서를 나란히 놓고 보니 숫자는 확실히 작아져 있었습니다. 금액으로 치면 큰 절약은 아니지만 여차하면 내 지혜로 지출을 줄일 수 있다. 그 자신감이 무엇보다 큰 수확이었습니다. 막연히 불안하다는 안개의 정체는 사실 아무런 대책도 세우지 않고 있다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불안을 휴대폰 요금, 전기요금, 관리비로 잘게 나누어 하나씩 손을 쓴다. 그 쌓임이 연금 생활자인 저에게 있어 무엇보다 큰 마음의 버팀목이 되었습니다.
젊은 시절 어머니가 하신 말씀이 잊히지 않습니다. 순자야, 사치를 배우면 원래대로 돌아가기 어려운 법이야. 당시에는 조금 반발심이 들었지만 이 나이가 되어서야 비로소 그 말의 무게를 알게 되었습니다. 장보기는 일부러 저녁 시간에 갑니다. 목표는 마감 세일 빨간 스티커입니다. 반값 두부를 발견한 날은 어머, 오늘은 운이 좋네 라며 마음속으로 작게 미소 짓습니다. 집에 돌아오면 콩나물은 바로 데쳐서 무쳐두고 시래기는 소분해 냉동 보관, 고구마가 싼 날은 한꺼번에 쪄둡니다. 재료 본연의 단맛이 있으면 비싼 과자를 살 필요 따위 어디에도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부엌 일도 어려운 것은 하지 않습니다. 무와 배추를 썰어 냄비에 넣고 된장만으로 끓입니다. 거기에 두부 한 무 넣으면 그만입니다. 하지만 직접 만든 따뜻한 한 그릇은 그 어떤 고급 반찬보다 몸에 부드럽게 스며듭니다. 그리고 밤의 고요함 속에서 하는 바느질은 저에게 마음을 정돈하는 시간입니다.
라디오 소리를 등지고 낡은 수건을 잘라두고 두 장 겹쳐 한 땀 한 땀 꿰맵니다. 새 행주로 다시 태어난 그것을 보고 이걸로 한 번 더 일해주오 라고 생각하며 천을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다 썼을 때 오늘도 하나 낭비하지 않고 지냈다는 조용한 만족감이 가슴에 퍼집니다. 가사에는 끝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야만 하는 일로 만들어버리면 괴로워집니다. 오늘은 얼마나 꿰를 낼 수 있을까? 어디까지 알뜰하게 쓸 수 있을까? 같은 작업이라도 조금 시점을 바꿔본다. 그렇게 쌓아 올린 작은 달성감이 혼자 사는 저를 지탱하는 소중한 보람이 되고 있습니다. 어느 날 집 전화로 검찰을 사칭하는 전화가 걸려온 적이 있었습니다. 수화기 너머의 사람은 정중한 어조로 말했습니다. 서울중앙지검입니다. 부정 사용된 통장건으로 연락드렸는데요. 혼자 사시는지 확인 좀 하겠습니다. 그때의 저는 깊게 생각하지 않고 대답해버렸습니다. 네, 혼자 살아요. 상대는 계속해서 이어갔습니다. 일주일에 얼마나 외출하십니까? 낮에 주로 집에 계십니까? 저는 무심코 입을 열었습니다. 병원 가는 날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집을 비웁니다. 전화를 끄는 뒤 왠지 가슴 언저리가 찜찜했습니다. 며칠 뒤 아파트 우편함에 전단지 한 장이 들어있었습니다. 보이스피싱 주의하세요. 혼자 사는 집을 노려 가족 구성이나 부재 시간을 알아내려는 전화가 늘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전단지에 적혀있던 질문 예시와 제가 대답해버린 내용이 거의 같다는 것을 깨닫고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자녀가 납치되었다거나 검찰 조사를 받고 있다는 식의 보이스피싱도 요즘 많다고 했습니다. 다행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지만 자신의 무방비함을 거기서 처음 자각했습니다. 그 이후로 전화나 방문 응대에는 확고한 규칙을 만들었습니다. 혼자 사는지, 부재 시간, 가족 사정, 이 세 가지는 누가 물어도 대답하지 않는다. 만약 거절하기 힘들 때는 아들한테 물어보고 나서 할게요 라고 말하며 시간을 두기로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아들이 멀리 있어도 혼자 살아도 그렇게 말하는 것만으로 상대방은 물러납니다. 혼자 사는 사람에게 무엇을 말하지 않을지를 정해두는 것은 현관문을 잠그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대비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건강에 대한 불안에는 종이의 힘을 빌렸습니다. 동사무소에서 우연히 나눠주던 긴급 연락카드를 집어들었습니다. 저는 직원분께 물었습니다. 이건 어떻게 쓰는 건가요? 직원분은 친절하게 알려주었습니다. 지병이나 드시는 약, 다니시는 병원이나 연락처를 써서 냉장고 잘 보이는 곳에 붙여두세요. 만일의 경우 119 구급대원들이 바로 볼 수 있게 하는 겁니다.
집에 돌아와 식탁에 카드를 놓고 천천히 적어내려갔습니다. 고혈압, 혈압약 이름, 다니는 동네 내과 전화번호, 딸의 연락처. 하나씩 적어가는 동안 마음속의 술렁임이 조금씩 가라앉았습니다. 아무런 준비도 하지 않는 것과 할 수 있는 범위에서 준비하고 있는 것은 같은 혼자살이라도 불안의 무게가 다릅니다. 선반 한 구석에는 며칠분의 생수와 컵라면을 조금 비축해 두기로 했습니다. 모든 것을 완벽하게 대비할 수는 없지만 밖으로는 노출하지 않고 안으로는 대비했다. 그렇게 나름의 방어를 굳건히 함으로써 밤에 이불에 들어갔을 때의 안심감이 다릅니다. 불안은 머리로 끌어안지 않고 규칙과 물건으로 해결한다. 그것이 제가 나름대로 찾아낸 혼자 사는 삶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어느 날 오랜만에 옛 지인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상대는 조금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지금은 혼자 살고 있어? 정말 혼자야? 저는 한 호흡을 두고 지금의 기분을 그대로 전했습니다. 응, 혼자야. 외롭다고 느끼는 날도 가끔 있어. 하지만 지금은 누구에게도 신경 쓰지 않고 살 수 있는 게 정말 고맙다고 느끼고 있어. 남편과 아이들과 살던 시절에는 아침 알람이 울리는 순간부터 하루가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도시락을 싸고 빨래를 돌리고 가족의 스케줄에 맞춰 계속 움직이는 매일. 그 시끌벅적하고 바쁜 시간은 저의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보물입니다만 지금은 이제 알람 시계를 맞추지 않습니다. 몸이 자연스럽게 눈을 뜬 시간이 저의 하루의 시작입니다. 아침 식사도 배 상태와 상의해서 정합니다. 죽을 쑤는 날도 있고 어젯밤 남은 밥을 데우기만 하는 날도 있습니다. 누군가의 퇴근 시간을 신경 써서 저녁 식사를 서두르는 일도 없어졌습니다. 밤에 책을 읽다가 꾸벅꾸벅 졸아도 텔레비전을 도중에 멈춘 채 잠들어 버려도 누구 눈치 볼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고 생각한 곳에서 하루를 살며시 닫을 수 있습니다. 자식들에 대한 생각도 변했습니다. 예전에는 좀 더 연락해줬으면 챙겨줬으면 하고 마음 한구석에서 기대하며 멋대로 외로워하기도 했습니다. 김치를 담가서 택배로 보내고 밑반찬을 해서 가져다 주고 손주들 옷을 사서 보내고 그렇게 해야 엄마 노릇을 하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깨달았습니다. 자식들도 이제 다 큰 어른이고 제 생활을 꾸려가고 있다는 것을요. 오히려 제가 뭔가를 계속 보내면 아이들이 부담스러워 한다는 것도요. 그래서 조용히 내려놓았습니다. 김치 보내는 것도 반찬 챙기는 것도.
하지만 지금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은 아이들의 인생을, 나는 나의 삶을 각자의 장소에서 힘껏 살아가고 있다. 무소식이 희소식이라지. 자식에게 손 벌리지 않고 자식 걱정에 몸 상하지 않고, 이게 제가 찾은 마지막 자존심이자 평화였습니다. 시끌벅적한 시간을 알기에 지금의 조용한 시간에 고마움을 압니다. 누구에게도 재촉받지 않는 고요함 속에서 오늘 할 일을 내 속도로 정하고 지치면 누구에게 신경 쓸 것 없이 누울 수 있다. 화려함은 없지만 연금은 적고 사치는 거의 하지 않는 저에게 있어 이 평온한 자유야말로 무엇보다 큰 풍요로움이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돌아보니 지금 이야기한 10가지 비결은 어느 것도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멀리 이사한 것도 로또에 당첨된 것도 아닙니다. 그저 남들 수중이나 젊은 시절 꿈꿨던 이상적인 노후로부터 조금씩 거리를 두고 지금의 연금과 지금의 체력, 지금의 인간관계에 맞춰 생활 방식을 다시 선택해 왔을 뿐입니다. 여기서부터는 그 비결들을 쌓아 올린 저의 어느 하루 일과를 이야기하겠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이불 속에서 오늘의 컨디션을 살며시 확인합니다. 오늘은 무릎이 좀 떠근하네. 그렇게 느끼면 장보기는 동네 슈퍼만 가기로 하고 멀리 도는 산책은 다른 날로 미루자고 그 자리에서 정합니다. 부엌에서 간단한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언제나의 조금 좋은 원두로 커피를 내립니다. 식탁에는 어제 도서관에서 빌려온 책과 뜨다만 손뜨개 목도리, 커피잔을 놓고 오늘은 책을 읽을지 목도리를 조금 더 뜰지 어느 쪽에 시간을 많이 쓸까 천천히 생각합니다. 오전에는 냉장고를 열어보며 어제 사둔 무와 콩나물로 이틀치 반찬을 만듭니다. 냄비에서 된장찌개가 조용히 끓는 동안 세탁기를 돌리고 창문을 열어 환기를 시킵니다. 이걸로 오늘과 내일 밥 걱정은 일단 끝. 그렇게 생각하면 오후 시간이 확 마음 편해집니다. 오후에는 날씨가 좋으면 천천히 걸어서 도서관이나 동네 공원까지 갑니다. 도중에 보이는 가로수 잎사귀나 하늘의 구름을 바라보며 마음속으로 살며시 중얼거립니다. 이렇게 내 발로 걸을 수 있을 때는 내 발로 걸어두자. 도서관에서는 지금의 저라도 무리 없이 읽을 수 있을 것 같은 책을 고릅니다. 젊은 시절에 저는 남에게 어떻게 보일지 신경 써서 조금 어려운 책을 집어들기도 했습니다. 지금은 글자 크기도 내용도 내가 읽기 편한지 어떤지를 가장 큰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공원에서는 운동기구에서 가볍게 스트레칭을 합니다. 옆에서 운동하시는 할머니와 짧게 인사를 나눕니다.
오늘 날씨 좋네요. 그러게요. 운동하기 딱 좋아요. 이름도 모르지만 이런 가벼운 인사가 하루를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저녁에 집에 돌아오면 장본 물건을 바로 정리하고 한숨 돌리기 위한 차를 내립니다. 텔레비전을 켜는 날도 있고 라디오만 틀어 소리만 흘려보내는 날도 있습니다. 뉴스에 조금 지쳤다고 느낀 날은 스위치를 끄고 조용한 방에서 바느질에만 집중합니다. 밤에 잠들기 전에 노트를 한 권 펼칩니다. 오늘 쓴 돈을 간단히 메모하고 그 옆에 오늘 기뻤던 일을 하나만 씁니다. 공원에서 고양이를 보았다. 도서관에서 읽고 싶었던 책을 빌릴 수 있었다. 마감 세일 두부로 내일 반찬까지 만들 수 있었다. 그런 사소한 일들이지만 그것을 다시 읽고 나서 불을 끄면 오늘도 좋은 하루였다고 평온한 마음으로 잠들 수 있습니다. 연금은 많다고 할 순 없습니다. 사치라고 할 만한 것도 거의 하지 않습니다. 연락을 주고받는 친구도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그래도 지금까지 이야기한 비결들을 쌓아가며 지내는 동안 혼자 사는 삶은 단순한 고독이 아니라 스스로 선택해 정돈한 조용한 삶으로 조금씩 모습을 바꾸어 갔습니다. 지금도 저는 배우는 도중에 있습니다. 앞으로도 컨디션이나 환경에 맞춰 비결을 더하거나 줄이거나 하면서 혼자 사는 삶을 계속해 나가려 합니다. 이렇게 말로 해봄으로써 제가 걸어온 길을 조용히 다시 확인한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여러분의 매일이 자신의 속도로 평온하고 건강하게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